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8장 16절에서 18절 말씀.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평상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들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숨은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없고 감추인 것이 장차 알려지지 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하라. 누구든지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줄로 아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반석성도 여러분, 오늘 주일날 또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 부족함이 없는 놀란 세계를 체험하는 복된 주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 가지 질문하고 오늘 말씀을 받고자 합니다. 나는 예수 믿는데 지금 어둠의 삶을 살고 있을까요? 빛의 삶을 살고 있을까요? 아니 목사님, 지금 내가 교회를 열심히 잘 다니고 있고 성경도 있고 주어진 삶에 늘 감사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나는 빛 가운데의 삶을 살고 있는 것일까요? 성경이 말씀하시는 어둠의 삶과 빛의 삶의 구분은 어떤 것일까요? 하는 것이죠. 사람의 행위일까요? 그렇다면 바리새인들은 빛 가운데 거하는 삶을 살았다고 성경이 증거할 텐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환경이 좋으면 빛 가운데 살까요? 직장도 있고 집도 있고 사는데 보람도 있고 사람들이 삶을 인정해주고 하면 빛의 삶을 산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살아도 여전히 어두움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빛의 삶은 누가복음 8장에 보니까 거기 씨 뿌리는 비유에서 주님이 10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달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무슨 말씀이냐면 기적의 현장에 사람들이 많이 주님의 기적을 보았는데도 주님을 하나님으로 보지를 못했다는 거죠. 선지자 중에 한 사람. 말씀을 듣기는 들어도 비유는 듣기는 들어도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는 비유로 들었는데 깨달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듣기는 들어도 깨달지 못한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이 빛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주님을 보고 말씀을 듣고 깨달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보지 못하였다면 그 사람이 아무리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또 그 사람이 아무리 좋은 환경 속에 살아도 여전히 어두움이라는 말씀이지요.
그래서 오늘 예배 드리러 나왔는데 오늘 뭐 예배 잘 드리고 사람들로부터 존경받고 인정받고 그랬다고 빛의 삶이 아니라는 거죠. 오늘 예배 드리는 가운데 주님을 보았느냐 하는 것이, 만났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들었을 때에 깨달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못했다면 오늘 예배를 아무리 잘 드려도 내 삶은 여전히 어두움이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빛의 삶과 어두움의 삶의 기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그분이 빛이시니까요. 그래서 그분으로 인하여 살 때에, 주님을 만나고 살 때에 그 삶은 아무리 가난해도 아무리 어려운 삶 속에서도 빛의 삶을 사는 것이고, 그가 아무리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환경적으로 편하고 걱정 없는 삶을 살아도 그 삶은 빛이신 주님이 없으니 여전히 어두움이라는 말씀이지요. 그래서 오늘 그렇다면 어떻게 이 주님을 모시고 빛 가운데 삶을 잘 살까? 그게 오늘 주제인데요. 그래서 제목을 잡았습니다. 빛의 삶, 어두움의 삶이라고 잡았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빛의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첫째입니다. 등불을 등경 위에 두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펼쳐놓은 16절 말씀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평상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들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 등불은 주님을 뜻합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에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주님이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주님 없는 삶은 그 자체가 어두움입니다. 세상 사는 방식은 돈으로, 건강으로, 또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으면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것을 빛이라 여깁니다. 그런데 심지어 예수 믿는 사람도 기도할 때에 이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것을 여전히 구하고 있다면 이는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요, 나는 교회를 열심히 다녀도 여전히 내 삶은 어두움이라는 것을 아셔야 한다는 말씀이지요. 그래서 빛의 삶은 내가 교회를 얼마나 열심히 다니느냐, 내가 얼마나 율법을 열심히 지키느냐가 아니라 주님이 비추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말씀이지요. 그래서 오직 예수가 유일한 빛임을 아는 사람들은 그 빛을 등경 아래 두지 않고 등경 위에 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16절을 보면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평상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예수를 믿어도 여전히 어두움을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님을 높이지 않고 낮은 곳에 주님을 둡니다. 주님을 앞장 세우지 않고 자기를 앞장 세우고 주님 자랑하지 않고 자기 자랑을 합니다. 그래서 돈을 자랑하고 자기 성공을 자랑하고 자기 생각을 주님 생각보다 앞세웁니다. 기도도 주님의 뜻을 묻지 않고 자기 뜻을 이루는데 기도도 사용합니다. 이렇게 신앙하는 사람들은 기도를 열심히 해도 간절히 해도 여전히 그 삶은 어둠인 것입니다. 여러분, 가난해서 어둠이 아닙니다. 사업 망한다고 어두움이 아닙니다. 예수의 빛이 비추지 않으면 그 삶은 어두움인 것입니다. 이 빛 되신 주님을 여러분 등경 위에 두십시오. 나를 앞세우지 말고 주님을 앞세우십시오. 나를 높이지 말고 주님을 높이십시오. 내 생각을 앞세우지 마시고 늘 기도하여서 성령의 생각, 주님의 생각을 먼저 앞세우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어두움의 삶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빛이 비추면 어두움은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돌아보다가 인생을 돌아보면 내 삶이 왜 이렇게 꼬이고 어두움이냐 생각하시면 그것은 주님을 등불을 등경 위에 두지 않고 주님을 높이지 않고 앞세우지 않고 성령을 아버지의 뜻을 앞세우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주님을 먼저 앞세우십시오. 등불을 주님을 높이 세우십시오. 주님을 앞장 세우십시오. 반드시 말씀을 앞장 세우십시오. 어두움은 사라지고 환한 빛의 역사가, 빛의 나라가 임하여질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숨은 것이 드러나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펼쳐놓은 17절 읽겠습니다. 숨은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없고 감추인 것이 장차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빛을 비추면 감추어져 있던 것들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죄악의 삶이 드러납니다. 빛을 비추면 그동안 좀 괜찮았다 생각한 것들이 오히려 불법이요, 어두움이요, 더러움이요, 죄악의 삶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이 빛이 비치면 어두움은 자꾸 숨기려고 합니다. 드러나는 게 싫은 것이지요. 근데 그게 드러나고 이게 죄악이다 드러나야 십자가의 능력으로 거룩해지고 깨끗해지고 이럴 텐데 자꾸 숨기는 것입니다.
빛이 비치면 내가 얼마나 주님 사랑한다면서도 정작 나를 사랑하는 자인지, 또 주님은 낮은 곳에 오셨는데 나는 얼마나 높은 곳에 올라가려고 하는지, 주님은 머리 둘 곳조차 없는데 나는 이 땅에서 영원토록 아방궁을 짓고 싶어 하는지, 또 내가 주를 믿는다면서도 나를 부인하지 않고 오히려 정욕이 나를 얼마나 세우려고 애쓰는 내가 보이고요. 십자가를 지고 주를 쫓으라 했는데 나는 내 종교적인 행위를 가지고 내가 거룩한 자임을 드러내려고 하는 이 어둠의 삶이 드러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 또한 빛이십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그래서 말씀이 빛이시니까 비추면 우리의 제약된 삶이, 더러운 삶이, 어두운 삶이 드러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고 말씀 앞에 설 때에 우리는 우리의 제약을 보게 되고 십자가 앞에 엎드리고 그 십자가의 능력으로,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를 깨끗게 하는 회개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동안에 삶을 애쓰고 노력해도 참 기쁨, 참 만족이 없는 것은 이렇게 우리가 어두움의 삶을 사는 삶의 방식을 고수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님 빛의 방법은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주를 쫓는 데에 빛의 삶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방법을 바꾸셔야 한다는 말씀이지요. 두 번째, 빛이 비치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축복의 현장이 드러납니다. 야고보서 1장 17절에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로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또 히브리서 2장 7절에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주님이 빛을 비추시면 주님이 우리에게 축복해 주신 놀라운 은사들과 선물들이 보입니다. 그게 뭘까요? 구원, 생명, 자녀의 권세, 최고의 신랑 되신 주님의 신부, 영광과 존귀로 관 씌워주신 내 영화로움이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예배가 얼마나 영광스러운지, 기도하는 자리가 얼마나 영광스러운 자리인지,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인지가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보이니까요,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천국 복음을 세상 사람들에게 늘 어두움에 모자란다 모자란다는 자에게 부족함이 없는 이 천국의 세계를 전하는 것이 천국 복음을 전하는 것이지요.
마가복음 그래서 11장 24절에 기도하고 구한 것은 이미 받은 줄로 믿으라 말씀하셨습니다. 빛을 비추면 얼마나 내가 영광과 존귀로 거룩하게 그렇게 영광스럽게 축복해 놓은지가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우리가 필요한 것들은 이미 하나님이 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빛이 비치는 사람들은 이 하나님이 주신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그러한 가치보다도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 선물들이 얼마나 귀한지 그 축복들을 더 알기를, 예수를 더 알기를 구하는 것이 이제 기도의 내용이 바뀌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원이 부자되고 성공하고 이게 아니고 예수 더 아는 것이 소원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빛의 삶을 사는 사람들의 신앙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 빛의 삶으로 속히 들어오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말씀으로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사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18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하라. 누구든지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줄로 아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말씀으로 축복하십니다. 그럴 때에, 말씀 들을 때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하라. 그 말은 뭐냐면 사람 입장에서 말씀을 듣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입장에서 세상 나라를 어떻게 잘 살까 이렇게 듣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방법을 말씀하시니 하나님의 입장에서 말씀을 삼가 조심해서 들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으로 하늘나라를 잘 살도록, 그 말씀으로 빛의 삶을 살도록 축복하시는데 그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이지요. 그런데 그 말씀을 듣기는 들어도 깨달지 못하면 여러분, 이것이 바로 어두움의 삶을 사는 우리의 실상이라는 말씀이지요. 여러분, 달란트 비유를 보면 거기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자들은 주인이 명령할 때 즉시 순종하여서 장사해서 배나 남겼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1달란트 받은 자는 그 1달란트를 땅에 묻어둡니다. 순종치 아니하지요. 그래서 주인이 나중에 와서 계산할 때에 1달란트 받은 종의 것들을 빼앗아서 5달란트 남긴 종에게 빼앗아서 다 주는 것이죠. 여러분, 어두움의 삶을 사는 방식은 떡으로 돈으로 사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빛으로 사는 삶의 방식은 말씀으로 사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예수 믿어도 수단으로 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말씀으로 부자되고 성공하는데 말씀을 수단으로 씁니다. 아닙니다. 말씀은 빛의 삶을 사는 방법입니다. 말씀은 수단이 아니라 빛의 삶을 사는 양식이요 생명인 것이죠. 말씀을 떠난 빛의 삶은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늘 순종하며 살지 않을 때에 여러분 있는 것도 빼앗기는 것입니다. 그것이 돈이든지 건강이든지 명예든지 빼앗겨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사람들, 빛 가운데 사는 사람들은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 받은 축복은 결코 빼앗기지 않고 오히려 날마다 더해 주시는 그 놀라운 축복들이 뭐 얼마나 대단한지 여러분 이미 받았으니까요. 뭐 또 더 받을 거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받은 축복이 얼마나 귀한지 점점 점점 알아가는 더해지는 놀라운 역사가 펼쳐지는 것이 천국이고 또 오늘 말씀대로 빛의 삶이라 그 말씀이지요. 나는 빛의 삶을 사는가, 말씀으로 사는가 안 사는가, 그걸 알아보는 바로미터가 있습니다. 나는 돈으로 위로받는가, 말씀으로 위로를 받는가, 그게 빛의 삶을 사는 측정할 수 있는 바로미터입니다. 나는 뭐 목사님 말씀은 그리하셔도 현찰로 그렇게 위로를 받는 사람은 열심히 교회를 다녀도 여전히 어두움에 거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위로받는 자는 빛의 삶을 사는 것이고, 그래서 늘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할 때에 어두움은 물러가고 빛의 삶이 펼쳐지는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어둠의 삶이냐 빛의 삶이냐의 기준은 사람의 행위도 아니요 환경도 아닙니다. 삶의 빛이신 주님이 비추느냐 안 비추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사는 것이 늘 어둡고 힘드십니까? 빛을 비추면 그 어둠은 곧 물러납니다. 이 빛 되신 주님을 높이고 영접한 그 주님을 늘 앞장 세우십시오. 나를 앞장 세우지 말고 내 생각을 앞장 세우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앞장 세우십시오. 어둠은 사라지고 늘 빛에 거하는 놀라운 삶이 펼쳐질 줄 믿고 늘 빛에 거하는 우리 반석교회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